골프 조진형 TV의 조진형 프로입니다. 제가 저녁을 안 먹고 쳤는데 7번이 이 정도 나갑니다. 어떻게 이렇게 프로들은 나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나갈 수 있냐면은 바로 눌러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눌러치고 싶죠? 하지만 이 잘 눌러칠 수가 없는 분들은 좀 몇 가지 패턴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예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나치게 인아웃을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인아웃으로 들어가면서 이 왼쪽 어깨가 인아웃이 손이 심하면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다운 블로우를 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자, 여기서 다운 블로우를 치려고 하면은 더 한쪽이 내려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깨 모양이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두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뒷땅이나 아니면 여기서 걷어 올려지면서 심각한 탑핑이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막 영상들 찾아보죠. 어떻게 하면은 다운 블로우를 칠 수 있나. 그래서 어떤 영상을 보니까 여기서 막 손목을 이렇게 하면은 공까지 이렇게 해서 치면은 다운 블로우가 된대. 근데 다운 블로우가 되셨어요? 물론 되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이런 영상을 보고 다운 블로우가 되신 분들은 어떻게 치더라도 결국엔 눌러칠 수 있는 분들이셨고, 일반적으로는 내가 잘못된 피벗 안에서 다운 블로우를 만드는 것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올바른 피벗의 이해가 중요한데, 자, 일단은 백스윙은 정상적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백스윙 때는 왼쪽 어깨, 왼쪽 골반, 왼쪽 무릎이 이 오른쪽 대비해서 아래 하이 포지션이시죠. 자, 여기서 다운스윙이 들어갈 때 그냥 편안하게 도는 느낌이나 체중 이동하는 느낌이 아니라, 자, 공이 이제 제 꼬리뼈쯤에 있는데 여기서 돌 거예요. 백스윙에서 어깨, 힙, 무릎이 바로 일로 돌 겁니다. 공 쪽으로. 그러면은 스핀 아웃 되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얼굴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얼굴을 가운데를 지키면서 도셔야 하고, 두 번째는 이런 느낌을 치면은 내 느낌에는 압력이 오른발 쪽으로 많이 남아있는 느낌이거든요. 하지만 오른발이 계속 붙어 있으면은 안 됩니다. 이거는 질량의 이동이 안 되는 패턴이어서 오른발이 떨어지면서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피벗의 느낌만 바꿔주면은 얼마든지 잘 칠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잘 하셔도 얼마든지 공을 눌러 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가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비거리가 저처럼. 꼭 한번 집에서도 해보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골프 조진형 TV의 조진형 프로였습니다.